안녕하세요. 달팽이주식 채널 시나브로입니다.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도 같이 재밌게 공부해보러 가시죠. 경제의 맵 핵이 켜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혹시 화면에 보이는 이 사진 혹시 누군지 알고 계신가요? 아마 얼굴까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티미라오스라는 기자님이거든요. 아마 지금 이름을 듣고 아, 이 사람이 그 사람이야? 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2006년부터 해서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는 곳에서 근무를 하셨고요. 보통 연준과 그리고 금융정책 이런 쪽을 전문적으로 취재하는 기자님이세요. 저는 이분의 기사를 항상 좀 잘 챙겨보는 편이거든요. 트위터도 항상 챙겨보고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이분의 별명이 연준의 대변인, 연준의 입, 이런 별명까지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자님이 이제 연준의 정책에 대한 뭔가 통찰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투자 인사이트 이런 거를 줄 만한 그런 기사를 많이 던져주시거든요. 실제로 연준의 내부 소식통에 접근력이 뛰어나신 분이기도 하고요. 2022년 5월에, 작년 5월에 이 기자님께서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0.5% 정도 올릴 것이다, 크게 올릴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비춘 적이 있었어요. 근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작년 4, 5월에 어땠나요? 작년 4, 5월이면 당시 연준이 이제 금리를 0.5% 금리 인상을 고려하고 있다는 징후가 아예 없었던 시기였어요. 시장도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0.5% 인상이 됐어요. 실제로 돼가지고 시장도 엄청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신기한 건 이 기자님께서는 시장보다 먼저, 한 발자국 먼저 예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가끔 이 기자님의 기사 때문에 시장이 가끔 움직일 때도 있었으니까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 기자인지 우리 구독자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소식의 헤드라인이 바로 이거예요. 경제 맵 핵이 켜지다입니다. 이 스타크래프트 게임 세대이신 분들은 아마 맵 핵이 뭔지 알고 계실 거예요. 남이 못 보는 뭐 유닛이라던가 지형, 장애물 이런 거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일종의 버그 같은 프로그램이죠. 옛날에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쓰는 친구 때문에 게임하다가 좀 싸운 적도 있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한번 이 기자님의 소식과 함께 맵 핵이란 비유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미래 경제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한번 이 내용을 같이 공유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일단 이 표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중간 기대 인플레이션율을 나타낸 표라고 보시면 되세요. 향후 일정한 기간 동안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이 얼마나 상승할 것 같은지 그 기대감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표를 보시면.
생각보다 놀랍죠. 지금 뭐 뉴스나 유튜브, 미디어에서는 물가 상승 때문에 이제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하는데 1년, 3년, 5년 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소비자들의 기대 인플레가 계속 낮아지는 모습을 이 표를 보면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물가 상승 때문에 힘들기 시작한 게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팬데믹 이후였잖아요. 표를 보시면 늦어도 3년에서 5년 안에는 물가가 다시 코로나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갈 것이다, 접근할 수 있다, 이런 소비자들의 심리가 반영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 닉이라는 기자님께서는요, 이 부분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맞는 말 같거든요. 소비자들이 물가가 내려갈 것으로 기대한다면은 시장은 또 어떻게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당연히 연준은요, 금리를 너무 공격적으로 올리지 않아도 되겠죠. 이번에도 이 기자님의 주장은 정말 일리가 있는 말이거든요. 왜냐면은 소비자들이 물가가 다시 내려갈 것으로 기대하면 기대할수록 소비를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하려고 할 거잖아요. 지금 당장 사는 것보다 조금만 나중에 사면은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당연히 지금 안 사겠죠. 당연한 논리겠죠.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소비가 지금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맞아요. 인플레이션이 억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연준의 입장에서 보면은 오히려 이런 분위기를 반겨주겠죠. 두 팔 벌려 환영을 할 거예요. 금리를 공격적으로 너무 안 올려도 되니까. 인터넷에서 실제로 저랑 동갑인 우버라는 회사에 다니는 한 미국인인데요. 월급은 같은데 물가는 지금 또 올라서 하소연을 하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미국 시민이에요. 하지만 오히려 물가가 오르기 전보다 지금 더 저축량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월급이 더 오르지도 않았는데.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비싸진 물가 때문에 충동 구매도 옛날보다 더 안 하게 됐고요. 평소보다 외식도 조금 덜 하게 됐고 집에서 스스로 더 자주 요리를 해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요리를 해서 음식을 해먹다 보니까 오히려 저축량이 더 늘어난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다고 해요. 최근 물가 때문에 고민 중인 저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선 이런 소식들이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연준의 대변인이란 별명의 이 기자님께서는요, 트위터에 한 가지 내용을 더 공유해 주셨습니다. 바로 또 미국 중고차와 새 차 가격에 대한 내용을 공유해 주셨더라고요. 전 이걸 공유한 이유는 뭘까? 속내는 뭘까? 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기자님께서 이걸 공유한 이유가 중고차 가격이 이게 CPI에도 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저번 달 물가에도 이 중고차 가격 때문에 조금 발목이 잡혔잖아요. 물론 조금 더 좋아지긴 했지만 몇 가지 이런 불안 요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 물가 하락을 억누르는 이런 요소들을 트위터로 조금 보여주신 게 아닐까. 보통 중고차의 가격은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공급망의 병목 현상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수요가 증가하거나 보통 이 세 가지잖아요. 중고차 가격이 오르면 소비자들의 구매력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겠고 또 그래서 이게 CPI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마 이 기자님께서는 여전히 현재의 상황을 봤을 때 연준의 한 번 이상의 금리 인상이 더 남아있을 거라는 내심 마음속에 전망을 비추신 게 아닐까 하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이런 힌트들을 가지고 유용하게 참고하면 좋잖아요. 혹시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분들 혹시 없으신가요? 아니 왜 연준은 하필 물가 상승률을 2%로 잡았을까? <laughs> 이런 궁금증이요. 3%도 아니고 1%도 아니고 왜 2%이지? 이런 궁금증 한 번쯤 가져보셨을 거예요. 근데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연준이 가장 이상적인 물가 상승률을 2%로 기준 삼았기 때문이에요. 이게 답이죠 뭐. 연준의 말로는요, 물가 상승률이 2%대를 유지해야지만 기업과 소비자들이 좀 뭔가 미래에 대한 예측 이런 것들이 가능한 수치라고 하더라고요. 또 이게 투자와 소비를 촉진하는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2%여야지만. 어쨌든 금리 인상도 이제 정말 구분응선까지는 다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현 시점에서 남아있는 경제 시나리오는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남아있지 않을까요? 하나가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임금 상승 그리고 물가 상승, 근원 물가지표 이 세 가지 모두가 조금씩 조금씩 완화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는 상황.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가 근원 물가를 걱정한 연준이 끝까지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고집하다가 진짜 블랙스완, 이 뭔가 은행의 파산 같은 이런 금융 시스템의 문제가 생겨버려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금리 인하, 금리를 내린다. 어쩔 수 없이. 아마 이렇게 두 가지 경제 시나리오가 앞으로 남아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미국이 금리를 올려봤자 이미 너무 높은 금리 수준이기 때문에 해봤자 한두 번의 금리 인상이 이제 미국에게도 한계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눈치를 조금 살펴보자면 약간은 한두 번의 금리 인상은 더 예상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평소에 궁금하셨을 거예요. 지금 전 세계 중앙은행들을 보면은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엄청난 속도로 금리를 하나같이 다 올렸잖아요. 하지만 여전히 경기 침체 같은 제대로 된 경기 침체는 오지도 않았고 아직 성장률도 확 줄어들지도 않았어요. 특히 미국은 굉장히 강합니다. 왜 이런 것인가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또 이 기자님께서 이런 힘든 시국에서도 경제가 둔화되고 있지 않은 이유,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거든요. 크게 세 가지 이유를 설명을 하셨는데 첫 번째 이유가 팬데믹으로 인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일시적인 경기 침체가 지금의 금리 인상을 비이상적인 금리 인상으로 만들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금리 인상, 이 영향을 주는 금리 인상이 옛날의 금리 인상처럼 정상적인 영향을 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듣다 보면 참 재미있는 분석인데 일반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면 부채가 많은 가계나 기업이 좀 힘들어지잖아요.
하지만 잘 보시면요, 가계는 지난 2년 동안 우리 예상보다 크게 늘어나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1분기 부채 상환액이 가처분 소득의 9.6%를 차지하는 최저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정부의 지출이 계속되면서 이게 경제 충격을 스펀지처럼 좀 흡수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이제 유럽 같은 경우 보면은 에너지 때문에 몸살을 앓았잖아요. 근데 정부가 지출을 하면서 지원을 해줬죠. 중국 같은 경우도 그래요. 경제를 조금씩 개방하면서 무역 쪽을 지원을 했어요. 성장이 둔화될 것 같으니까 새로운 부양책을 꺼내든 거죠. 미국 같은 경우도 그래요. 반도체를 팍팍 밀어주면서 수천억 달러의 자금을 계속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금리 인상 때문에 이제 경제 충격 이런 것들의 스펀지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유로는 금리 인상이 경제에 파급되는 약간의 시차도 조금 영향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전 세계 모든 증권사들이 이제 아실 거예요. 올해 안에 경기 침체가 죄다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전망들을 싸그리 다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안에 또 온다도 아니고 내년 안에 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는 식으로 뭐 30몇 퍼센트 정도 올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전망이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업률도 우리의 예상만큼 지금 팍팍 올라가지 않고 있거든요. 약간 좀 어떻게 보면 기업들의 분위기도 달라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막 힘들면 해고부터 하는 그런 수준이었잖아요. 하지만 이제 코로나를 겪은 기업들이 조금씩 뭔가 느낌이 바뀌었습니다. 코로나 때 인력 부족을 좀 제대로 좀 겪고 난 기업들이 보면은 이제 좀 고용인들을 쉽게 해고하진 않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마치 좀 막 비축이라도 하는 것 같은 느낌. 어쨌든 인플레이션은요, 우리의 적이 아니라 평생 동반자입니다. 이 연준도 2%라는 절대 기준을 삼고 있고요. 결국 다시 현금만 가지고 있다가는 진짜 벼락거지가 된다라는 그런 기사가 또 언젠가 도배가 되는 날이 올 거예요. 이게 우리 모두가 투자를 선택이 아닌 필수로 해야 하는 그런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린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투자를 꼭 건강하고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린 투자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장기 투자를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배당에 초점을 맞춘 장기 투자를 지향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투자를 진심으로 옆에서 응원하고 싶네요. 비를 맞고 뛰어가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에게나 비를 잠시 피하면서 멈추길 기다리고 계신 투자자분들에게나 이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싶네요. 내일 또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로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